안녕하십니까. 이번 디지털 건축대전에 참여한 허니허니팀 팀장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로그 기반 설계 과정을 시각화한 소프트웨어 보여주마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건축 산업에서 설계는 수많은 과정을 거쳐 진행되지만 결국 그것을 평가하거나 성과를 측정할 때에는 과정이 아닌 결과물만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과정이 아닌 최종 설계물을 기준으로 피드백을 받고 실무 설계자 역시 최종 결과물만을 기반으로 설계 변경 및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협약 체결, 설계비 산정 같은 계약 과정 역시 설계 과정과는 무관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식은 모델의 변화 과정에 따른 내역 변경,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영향까지 연속적으로 파악하기 어렵다는 명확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새로운 방식으로 사용자 모델링 과정을 담고 있는 로그 데이터를 기록하는 알고리즘을 제안하고 이를 활용해 설계 변경 과정과 물량 변화를 시간 순서대로 보여주는 시각화 소프트웨어인 보여주마를 개발했습니다. 보여주마는 일일이 저장했던 백업 파일을 뒤지고 별도의 복잡한 로그 파일 분석 없이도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쉽게 조작 가능한 과정 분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물량과 객체 정보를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 BIM 소프트웨어 중 하나인 Revit을 기반으로 Unity로 구현한 가상 환경에서 시각화를 구현하였습니다. 저희 보여주마는 총 세 가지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로그 추출 모듈입니다. 객체 단위의 정보를 기록하는 스키마를 정의하고 추출 알고리즘을 통해 모델에서의 형상 및 속성 정보를 기반으로 설계 전 과정의 객체 변경 이력을 상세하게 기록합니다. 둘째, 물량 산출 모듈입니다. 로그가 가지고 있는 객체 단위의 속성 정보를 통해 각 시간대의 물량 정보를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각화 모듈입니다. 앞서 추출한 로그와 물량 정보를 바탕으로 설계 전 과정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쓰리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내용의 검증은 로그의 유효성을 중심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임의의 시간에서의 보여주마 모델과 실제 백업 파일들을 비교하여 각 모델 내 객체 정보의 일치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약 구십팔 점 팔 퍼센트로 소수점 등에 의한 computational 오차를 제외하면 전체 설계 과정을 완벽하게 재현하고 있음을 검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보여주마 시연 영상을 통해 동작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vit을 실행한 뒤 Add-in 탭에서 활성화된 모듈을 확인하고 설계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런 뒤 새로 프로젝트를 생성하게 되면 로그 폴더에 새로운 로그 파일이 생성되고 내용을 보면 현재 프로젝트가 기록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객체가 수정, 생성 및 삭제될 때마다 해당 정보가 자동으로 로그에 기록됩니다. 이때 로그에는 해당 객체의 속성 및 형상 정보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금 설치한 벽 외에도 창문, 문, 바닥, 천정, 계단 등 다양한 건축 카테고리를 기록할 수 있고 각각의 카테고리에 맞춰 필요 정보를 기록하게 됩니다.
설계가 완료되었거나 혹은 설계 중간에 확인하고 싶다면 Add in 탭에서 전처리 과정을 진행하기 위한 버튼을 누른 뒤 완료가 된다면 시각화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실행 화면이 켜지고 로그 정보를 불러오는 로딩 화면에 들어오게 되고, 이후 로딩이 완료된다면 하단의 슬라이더를 움직여가며 시간에 따른 형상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키보드 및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 화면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빠르게 감기, 정지, 뒤로 가기 버튼 등을 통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 우측 패널에서 각 카테고리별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 각 시점에 대한 물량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통해서도 전체 물량 변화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각각의 그래프가 어떤 재료를 나타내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팀이 개발한 로그 기반 설계 과정 시각화 소프트웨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설계 과정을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직관적으로 시각화하여 설계 변경 이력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교육 현장에서는 학생들이 다양한 설계 대안을 시도하며 과정 중심의 학습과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실무에서도 협업 및 계약 단계에서 설계비 산정, 설계 변경, 영향 분석, 대안 평가 등을 훨씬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